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TV입니다. 지난 주말 사이에 북쪽에서 날아온 오물풍선 한 1000여 개가 떨어졌는데요. 이 오물풍선 테러 이후에 우리 남쪽에서 쉽게 이야기하면 한국군이 대북 확성기를 재개하겠다 등등, 또 대통령께서 직접 9.19 군사합의를 전면 중단하겠다 이렇게 했더니 금세 꼬리를 내리고 지금 오물풍선 테러를 더 이상 하지 않겠다 뭐 이렇게 됐는데, 이 와중에 말이죠, 민주당이 지금 보인 태도가 이건 너무 종북 주사파들과 유사하다, 이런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 쪽 발언들을 먼저 살펴보면 그런 생각을 지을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대북 확성기 작전, 이 어떤 효과가 있는지도 태영호 전 의원이 상세하게 설명을 했는데 그 내용까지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논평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민주당이 9.19 군사합의 효력을 정지하겠다고 밝힌 정부에 시비를 걸기 시작했는데, 박찬대 민주당 원내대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9.19 군사합의 효력을 정지한 것과 관련해서 한반도 긴장을 높여 정권이 처한 위기를 모면하려는 나쁜 대책. 이 민주당은 항상 생각하는 게 정치적입니다. 이 지금 그 오물풍선 테러를 윤석열 정권이 한 게 아니잖아요. 북한에서 내려온 거잖아요. 그런데 왜 그 책임을 윤석열 정권에게 다 뒤집어 씌우려고 하는 거죠? 왜 북한이 책임이라고 이야기하는 적이 별로 없냐 이 말이에요. 참 답답하기 짝이 없습니다. 뭐 이 문제에 대한 윤석열 정부의 대응은 정말 유치하고 졸렬하다, 뭐 이런 표현까지 했고, 민주당 그 국방위 소속 의원들도 성명서를 통해서 뭐라고 했느냐 하면은 9.19 합의는 접경 지역의 무력 충돌을 예방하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판이고 한반도 평화를 위한 최후의 보루. 윤석열 정부가 들어선 뒤 북한은 우리를 민족이 아닌 적대국으로 여기겠다고 선언하는 등 남북 갈등이 최고로 치닫고 있다 주장했는데, 이분들이 북한이 핵무기 개발했을 때 뭐라고 성명서를 썼는지 궁금하군요. 북한이 핵무기 개발하는 것은 그러면 한반도의 긴장을 높이는 게 아닙니까? 핵무기 개발이야말로 한반도의 긴장을 최고도로 끌어올리는 정말 위협적인 어떤 북한의 대응 방법이죠. 근데 지금 대한민국에 핵무기가 있습니까? 대한민국에 핵무기를 개발합니까? 정말 민주당은 이게 종북 주사파 정당이라는 비판을 받기에 부족하지 않아요. 자, 오물풍선 살포 등 북한의 무차별 도발에 무방비 무대책으로 안보 참사를 내더니, 이게 안보 참사입니까? 다 넘어오는 거 보고 있었는데 그걸 기총 사격을 했을 경우 그 안에 어떤 물질이 있어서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서 화학 테러반이 가서 다 지금 정리를 하고 이렇게 있는데, 이게 어떻게 안보 참사입니까? 9.19 합의를 파기하면 휴전선 일대의 긴장은 더욱 고조되고 북한의 도발 가능성은 더 커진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 전에 북한의 핵무기를 없애라고 이야기해야 되죠. 한반도 비핵화. 자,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힘 반응이 이렇습니다.
이재명 대표를 향해서 조선중앙통신 서울지국장이냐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왜? 민주당의 지금 이번 사태에 대한 입장이라는 것이 모든 책임이 윤석열 정권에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윤석열 정권에. 자, 이 대목에서 지금 북한 측도 이 점을 꼬집고 있는데, 남쪽에서 탈북자 단체에서 풍선을 보내어서 거기에 보면 뭐 비타민 C라든지 뭐 등등 책도 있고 뭐 각종 구호약품 등을 보낸단 말이에요. 그걸 트집 잡아서 자기들도 오물풍선, 완전히 오물풍선 테러를 한 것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북한은 전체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풍선을 누가 보냈는지 그 통제를 할 수 있어요. 근데 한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일반 시민단체나 탈북자 단체가 풍선 보내는 걸 정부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그 체제가 다른 겁니다. 저쪽은 독재, 일당 독재 국가, 전체주의 국가이고, 여기는 다당제, 민주당, 국민의힘, 온갖 정당이 다 있는 자유민주주의 체제 국가란 말이에요. 어? 그 차이를 민주당은 왜 알면서도 모른 척하면서 북한의 입장만 두둔하는 거냐 이거예요. 북한의 입장을 비판하려면 제대로 하라는 거예요. 핵무기 개발을 그만하라고. 핵무기 다 폐기하라고. 자, 이 과정에서 태영호 전 의원이 이 대북 확성기 있잖아요. 이게 북한 입장에서 얼마나 치명적인 무기인지를 상세하게 설명했습니다. 저도 사실 개인적으로 휴전선 일대에서 30여 년 전에 군 복무를 했기 때문에 대남방송, 대북방송이 다 이렇게 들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효과가 있는지 몰랐는데 태영호 의원이 그걸 리마인드를 잘해줬어요. 무슨 소리냐? 대북 확성기 방송은 북한의 도발을 확실히 억제할 수 있는 가장 유력한 무기다. 그래서 김정은이 문재인 전 대통령을 만났을 때 판문점에서 뭐라고 했느냐? 제발 휴전선 일대에서 대북 방송 서로 하지 말자. 전단지 보내지 말아달라. 그 답한 거다. 왜? 왜? 이걸 잘 들어보십시오. 지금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뭔가 하면, 북한군의 거의 모든 70만 명의 북한군 군대가 휴전선에 다 몰려 있다는 거예요. 70만 명. 그리고 군 복무를 거기는 10년 넘게 하잖아요. 그럼 휴전선 일대에 오게 되면 한 10년 정도 휴전선 일대에 있다가 돌아가게 되는데, 휴전선으로부터 30km 안에 북한군이 70만 명이 나와 있고, 상당한 양의 부대들이 휴전선에 밀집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런데 이 대북 확성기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자유의 방송, 자유의 소리가 대북 확성기를 통해서 나가게 되면 거기에 군 복무를 하러 온 북한 군인들이 10년 동안 근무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노래도 알게 되고, 또 날씨 정보도 듣게 되고, 또 각종 이런 정보들을 듣게 되면 자연적으로 자유의 소리가 뭔지를 알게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 방송이 나가면 북한 군인들이 뭘 듣겠나? 뉴스, 트로트, 또 우리의 BTS라든가 이런 것을 계속 들을 것이다. 또 북한 군인은 일단 휴전선이 나오면 10년을 근무를 하는데 대한민국의 음악이나 뉴스 이런 것을 계속 듣게 되면 10년 지나면 완전히 한국화되어서 10년 만에 한국화된 상태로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말은 안 하지만. 그래서 북한에서는 이건 완전히 체제의 근간을 흔드는 것이다. 태영호 의원이, 전 의원이 이렇게 분석을 했네요. 이 점은 참 굉장히 중요한 어떤 설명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태영호 전 의원 이야기가 5시간 만에 북한 측이 꼬리를 내리면서 그저 내릴 수 없으니 마치 또 체면을 지키려고 그런 말을 한다. 무슨 말? 북한의 국방성 담화를 통해서 뭐라고 했냐면 오물풍선 살포를 잠정 중단한다고 밝히면서 대북전단 살포가 재개되면 100배의 휴지와 오물을 다시 집중 살포하겠다고 위협했는데 이게 사실은 큰 소리 치는 거란 거예요. 그래서 확성기, 대북 확성기까지 끼어들면은 북한이 완전히 열세에 지금 몰리기 때문이다. 이렇게 태영호 의원은 지적했습니다. 자, 이번에 9.19 군사합의가 효력 정지가 된 것은 어떤 윤석열 대통령의 결단으로도 볼 수 있는데 북한 측이 말도 안 되는 저런 오물풍선 테러를 가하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에게 피해를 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민주당은 그런 북한 측을 비판하기보다는 윤석열 정권을 더 비판하는 이해할 수 없는 행태를 벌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정말 이재명 당대표의 종북 본심인가, 종북 주사파 당이 민주당인가 라는 비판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